자, 다날 주주 여러분들, 한때는 다날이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결제 플랫폼 기업 다날의 주가가 최근에 왜 이렇게 하락을 했는지, 그리고 앞으로 다시 가능한 반등할 수 있는 건지 차근차근 분석을 해봐 드릴게요. 자, 다날은 급등과 급락이 반복되는 종목이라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부분이 여기서 더 빠질까? 아니면 다시 올라갈까? 바로 이 부분일 텐데요. 현재 걱정도 많이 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팩트 기반으로 다날을 파헤쳐 보도록 할 건데요. 자, 최근에 하락의 원인은 도대체 무엇인지, 그렇다면 기대감이 약화된 이유는 있을까? 자, 실적 사업 구조는 현재 어떻게 되고 있는 건지 이게 좀 중요하죠, 여러분들. 그리고 향후 상승한 포인트가 진짜로 있는 건지 요 네 가지 중심으로 정리를 깔끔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던 다날 어떤 회사죠? 바로 휴대폰 결제 서비스를 국내 최초로 시작한 기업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잘 몰라서 그렇지 그 휴대폰을 쓰다가 스마트폰을 쓰다가 혹은 스마트폰 쓰기 그 전에도 휴대폰을 쓰다가 보면은 그 뭘 결제를 하거나 인터넷 그 구매를 하거나 결제를 할 때 이 동의하거나 뭐 중간 그거라고 해요. 중간 매개체, 그쵸? PG사. 그런 게 대부분 다날이 들어가 있었죠. 자, 이 온라인에서 게임을 하거나 쇼핑을 할 때 핸드폰 인증 후에 결제되는 시스템을 제공하는 회사다. 간단해요. 지금은 다 알지만 옛날에는 모르고 동의를 했다. 결제를 하기 위해서. 자, 페이코죠. 가상자산입니다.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비트코인. 자, 다날 핀테크 글로벌 결제 사업 등으로 사업을 확장해 왔어요. 즉, 이 다날은요, 결제회사. 기본은 결제회사, 추가적으로 핀테크와 가상화폐 테마가 얹혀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다날이 왜 이렇게 급락을 했을까? 왜 이렇게 계속 주구장창 빠졌을까요, 여러분들? 계속 빠진 이유 아시나요, 여러분? 자, 다날 주가가 크게 떨어진 이유는 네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면 페이코인 아시죠? 페이코인. 이 페이코인 이슈가 약해졌다. 페이코인은 과거 한때 크게 기대를 받았지만 지금은 규제라든지 채굴 구조 변경, 사업 축소 등으로 이슈로 성과가 거의 나오지 않고 있어요. 특히 그 금융 당국 규제 이후로 이 페이코인이 실사용처 사업 규모가 축소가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시장에 대한 기대가 빠르게 식었습니다. 다날의 성장 동력이 약해졌다라는 뜻이거든요. 두 번째, 결제 시장의 성장이 정체가 됐다. 휴대폰 결제 시장은 이제 성숙기에 들어왔어요. 한마디로 자, 이때 이제 사춘기를 거치고 이제 성숙기로 <laughs> 들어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는데, 다날이 국내 1위 업체긴 해요. 사업자긴 하지만 새로운 폭발적 성장은 좀 어려운 구조입니다. 자, 매출적으로 봤을 때는 유지는 되고 있어요. 성장성은 단기간에 크게 올라오기는 어렵죠. 이 점이 주가 탄력을 떨어뜨렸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세 번째, 실적에 대한 변동폭이 너무 컸다. 최근에 이 분기 실적을 보면은 영업이익이 꾸준히 감소하는 구간이 있었고 페이코인 관련 자회사 실적이 약화가 더해져서 시장의 눈높이에 못 미쳤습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 투자자들은 완전히 turnaround 하려면은 시간이 걸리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판단해서 매도세가 강해졌다라는 거죠. 기대만큼 신사업 성과가 부재가 컸고, 다날이 이제 네 번째가 신사업 부재예요. 신사업 성과에 대한 부재. 자, 이쯤 되면은 발표를 해야지, 이쯤 되면은 발표를 해야지 했던 게 바로 9월달. 이때부터 점점점 10월달에 치고 나왔어야 되거든요. 자, 이게 바로 글로벌 결제예요. 그리고 NFT. 아직 살아있다라는 거예요. 부재라는 것은. 그렇기 때문에 기대가 아직 남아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추가적인 페이코인에 대한 확장. 이 부분들이 기대감은 컸지만 실질적으로 숫자로 확인되는 성과가 가장 적었다라는 주가의 부진의 핵심 요인이에요. 자, 기대감에 대한 하락 배경은 이래요. 다날은 기대감이 꺼진 이유도 정리를 해보자면 블록체인 코인 테마에 대한 약세 2024년도부터 현재 2025년도까지 들어와서 코인 규제가 좀 강화가 됐어요. 관련 종목들이 기대감에 전반적으로 떨어졌어요. 올라간 게 아니라 기대감이. 그리고 스토리 중심의 종목들이 실적 중심의 시장으로 변화가 들어갔거든요. 자, 스토리는 좋아. 근데 실적은 어떻게 될 건데? 실적을 보여줘야지만 내가 더 투자를 하지 않겠니? 실적을 보여달라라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또 다시 실적 중심에서 AI 중심으로 흐르고 있거든요. 다날은 이 실적 성장 모멘텀이 강하지 않아서 시장의 관심도에서 굉장히 많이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섹터로 관심도가 이동이 되어 있는 게 바로 원전이며 의료며 그 바이오 쪽에 굉장히 핫하잖아요, 여러분들. 올해도 굉장히 많이 올라가가지고 뭐 템버거에 막 그걸로 막 부자 된 사람들이 있어요. 온코크로스, 뭐 펩트론, ABL 바이오. 우리도 맛있게 먹었잖아요, <laughs> 여러분들. 아직까지 그거 종목 못 잡으셔가지고 이제서야 쳐다보시는 분들, 정보 늦으신 분들, 아, 조심하세요. 자, 실시간 분석 제공과 타점 공유를 받으면서 구독자 한정 매집주까지 진행하고 있고요. 자, 이번에 제가 여기 장 교수가 운영하는 계좌 복구 수익 전환 방에 들어와서 여기에다가 이제 계좌 인증을 해드렸어요. 우리 그 동의를 받고 인증을 했는데 6월 1일부터 현재 오늘 11월 18일입니다. 현재까지 총 금액이 무려 1억 400만 원이 넘어요.
엄청나지 않습니까? 자, 이거 단돈 100만 원으로 시작해서 여러분들 하루에 매일매일 6%, 뭐 크게 보지도 않았어요. 3%, 3% 이상만 수익 보면 됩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수익을 쌓아가서 여러분들께서도 돈 벌 수 있다라고 해서 이번에 추가적인 선택을 매집을 한 번 더 해보시겠다라고 하시는 분들 선택 받으시라고 이렇게 제가 공지를 올려놨었는데 간단해요. 010-3064-6578번으로 숫자 1 남겨주시면 돼요. 넘버 1. 우리는 top이니까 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랑 연결되시면 돈 벌어 가시는 건데 딱 한 가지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딴 거 없어요. 우리 다날 가지고 계신 분들 지금 얼마나 물려 있을까? 그 얼마나 물려 있는지 제가 설문조사 살짝 받을 거예요. 제 영상 아래 제목 더보기 터치하시면 링크 3개 중에서 첫 번째 링크 누르시면 내가 제일 고민되는 종목들이 뭔지 요거 좀 남겨주시면 돼요. 간단해요. 종목명, 평단가, 뭐 비중 남겨주시면 거기 맞춰가지고 포트 구성해드릴 거고요. 여러분 대출만 해주세요. 네, 어려운 거 없습니다. 네, 간단하죠? 이렇게 여러분들과 같이 한 걸음 한 걸음 올라갈 수 있도록 해드리는 거고, 이 제가 계속 다시 한 번 더 들어와서 다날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최근에 이 실적과 AI 중심으로 흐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다날은 아직까지 이 실적 성장 모멘텀이 강하지 않아서 시장의 관심이 다른 데로 가 있고 valuation의 매력에 대한 감소가 들어왔어요. 지금 솔직히 이때 터진 다음에 10월 달에는 터져줬어야 되거든요. 글로벌 결제에 대한 뉴스라든지 이슈를 같이 한번 터졌어야 되는데 조금 지지부진했다. 아, 그렇다면 이 성장 기대가 줄어드니 당연히 투자자들의 가격이 싸도 당분간 오르기 어렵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추가적인 매수가 들어오지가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뭐죠? 여기 확인해 보면 외국인들은 꾸준하게 사고 있어요. 기관들만 빠져나가고 있습니다. 기관들의 물량을 개인들과 외국인들이 계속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다날은 앞으로 다시 올라가서 양봉이 크게 올라갈 수 있을까? 있을까요, 여러분들? 가능성 있을까요? 있습니다. 다만 조건부라는 거죠. 조건이 붙어야 되는 이 주가를 올리기 위해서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다날이 상승할 수 있는 핵심 4가지 포인트 말씀드릴게요. 자, 첫 번째, 블록체인 페이코인 규제 완화 또는 사업 정상화가 들어가야 된다. 페이코인은 다날의 상징 같은 존재예요. 상징. 그리고 비트코인 많이 빠졌잖아요. 근데 이번에 다시 한 번 더 반등해서 올라갈 수 있죠. 이제 바닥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다들 이제 사야 돼요. 사야 될 때입니다. <laughs> 네. 공포 구간이 얼마, 지금 수치가 17이에요, 17. 공포 수치가. 근데 이거를 얼마까지, 15까지 떨어질까, 과연? 그 찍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굉장히 크게 반등해서 올라갔을 때가 있습니다. 자, 뭐가? 비트코인이.
BTC 영어로 써야 되는데 <laughs> 한글로 썼다가 이렇게 썼네요. 자, 이렇습니다. 그죠? 그렇다면 올라갈 수 있겠죠? 규제 완화, 신규 파트너십, 실제 사용처가 확대될 거래잖아요. 글로벌. 그러면 주가가 지금 여기서 지켜주면서 횡보가 하고 혹은 조금 더 떨어져서 여기까지 5,000원 이하로 떨어져도 괜찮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반등해서 올라갈 때 수익은 더 극대화로 될 수밖에 없겠죠. 10,000원은 충분히 돌파를 할 수가 있고요. 15,000원까지도 충분히 가능한 기업이 바로 다날이에요. 다만 시간이 걸릴 뿐이다. 실질적으로 사용처가 확대되고 있어요. 그죠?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글로벌 해외여행 가가지고 결제 뭘로 할 건데 지금 토스라든지 뭐 여러 가지로 결제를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다날이 중간적인 매개체 역할을 할 것이다. 자, 그리고 다날의 주가는 페이코인 테마와 매우 밀접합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글로벌 결제 사업 확대에 대한 제가 설명해드렸죠. 여기는 뭐가 들어가냐? 동남아, 미국 파트너가 확대가 되는 거예요. 글로벌 가맹점이 증가가 될 거고 해외 통신사 결제 계약이 같은 이벤트가 나오면 실적이 어떻게 써요? 폭발하겠죠. 그러면은 영업이익이라든지 뭐 다 올라가겠죠. 그러면 기대가 다시 살아날 수 있다는 거죠. 시장 분위기의 전환, 스토리, 결제 테마가 부활이 되잖아요. 지금 6월 달이었어요. 그죠? 이때부터 시작했던 게 대통령이 되고 나서 스테이블 코인, 네, 스테이블 코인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코인으로 결제를 하겠다라는 그 공표가 나왔었죠. 그때부터 이제 다날의 중심이 섰다. 그리고 나서 지금 주춤하고 다시 올라가고 이슈가 들어와야지만 되는데 다시 꺼졌다라고 보면 되겠는데 그게 다시 이제 올라올 거예요. 올라올 수밖에 없죠. 트럼프도 그렇고 우리나라 대통령도 그렇고 가만히 있지 않습니다. 지금 트럼프가 코인을 여러 가지를 하고 있어요. 거기에 맞춰서 물 흐르듯이 다날도 같이 주목을 받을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최근에 주가가 급락하면서 과매도 구간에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이 영역에 진입한 구간이 있는데 거래량이 붙는 순간 테마와 뉴스와 맞물릴 경우에 여러분들 어떻게 될까요? 단기 탄력적으로 반등은 충분히 가능한 기업이라는 거죠. 다날은 과거에도 이런 패턴이 있었어요. 자, 과거를 쭉 돌이켜서 보면 과거에도 이런 패턴이 있었습니다. 이런 패턴이 있는 가운데 중간에 한 번씩 살아났죠. 자, 그렇다면 여기서 꺼지고 다시 폭등. 자, 너무 똑같지 않습니까? 여기서 꺼지고 다시 폭등. 예, 몇 프로입니까, 여러분들? 여기 얼마입니까? 5,600원, 5,500원 여기에서 18,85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언제? 21년도에. <laughs> 그때 막 배달 많이 시켜 먹고 막 결제 막 많이 하고 막 그랬을 때요. 그죠? 기억나시죠? 코로나 때. 네, 그때입니다.
자, 거래량이 붙는 순간 이 뉴스와 맞물릴 경우 엄청나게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면서 정확한 타점은 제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꼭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는 필수예요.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다날 파이팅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고요. 저한테 신청하세요. 저랑 연결이 돼야지 하죠. 맨날 첫날 영상만 보면 뭐예요? 늦습니다. 네, 실시간 타점만이 공략을 해야 된다. 010-3064-6578번으로 넘버원 숫자 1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자, 투자 관점에서 체크포인트 말씀드릴게요. 페이코인 관련 공시 기사 체크해드리고 가장 빠르게 주가가 움직이는 요소들이거든요. 네, 분기 실적 개선 여부, 영업이익에 대한 증가세로 전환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고요. 자, 그 다음 세 번째, 글로벌 결제 사업 매출 변화, 이 신성장 동력에 대한 핵심까지 보셔야 됩니다. 자, 거래량 증강. 이 거래량은 한눈에 보실 수가 있겠죠. 자, 다날이 거래량은 곧 신호라는 거 기억하셔야 돼요. 이것들 여러분들 혼자 스스로 주장창 차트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제가 실시간 타점, 타이밍의 여왕 장교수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꾸준하게 관심을 가지고 꺼진 조정 구간이지만 지금은요, 뉴스와 실적 개선이 결합이 되면 다날의 단기, 중기 반등은 충분히 가능한 상황입니다. 자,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날처럼 변동성이 큰 종목, 뉴스 흐름과 시장 분위기가 정말 중요하니까 앞으로 최신 정보 빠르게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